자, 오늘은 강령기 사화 미드나잇 게임을 준비를 했고요. 오늘의 장소는 어제 헌팅을 하고 귀신이 있는 거를 확인을 한 장소로 왔거든요. 여기에는 그냥 일반 위들이 아니라 좀 팬텀 정도 되는 악귀들이 좀 있는 걸로 판단이 됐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오늘 방법을 세 가지를 준비를 했고, 첫 번째 준비로 막걸리를 뿌려서 귀신을 좀 불러 모으는 길을 내면서 진행을 할 거고, 들어가면서 매화가 향길로 길을 열 겁니다. 자, 순서대로 들어와서 향길을 내고 문을 닫았고요. 초를 켜는데, 그리고 뒤에 준기 뒤에 문 닫힌 부분이 묶어놓은 귀신방입니다. 자, 오늘의 진행자는 좋은 말로 진행자고 제물은 준기이기 때문에 머리카락 한 가닥과 본인의 이름을 쓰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불을 켜면 안 되는 설정이 있기 때문에 불은 안 켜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현관입니다. 향기를 내고 들어온. 바람이 안 부는데 초가 안 들리네?
바람이 초가 흔들리지? 이거 가만히 있는데.
야, 어제 우리 초 하나도 안 흔들렸잖아.
하나도 안 들렸어요.
어, 초가 울어요, 지금?
근데 방향이 렌즈형인가 중기형인가 모르겠네.
어, 지금 저쪽, 저, 요, 요쪽으로 흔들려. 봐봐. 우리 가만히 있거든요? 초.
소리.
소리.
어? 와, 내 바로 뒤인데?
뭐야?
문에서 소리 났어요.
문에서 소리가 난다?
저 그쪽으로 흔, 흔들린다. 왼쪽으로.
초는 문 쪽으로 흔들리고. 열두 시.
자, 퍼지면 돼. 내가 이쪽에 있을게. 초점 나가는 거.
남자 울음소리 같은 게
말하면 움직여야 되잖아.
으어한 소리가 계속 들립니다.
이거 울음소리 어디야?
소리 어디야?
부시는 소리.
내 눈이 이상한 걸 수도 있는데 내 카메라 액정으로 나 렌즈 뒷모습을 봤는데 렌즈가 앞에 보고 있는 줄 알았다.
아, 렌즈 이번에 오로라고.
그냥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머리 뒤에 얼굴이 있었던 건데.
아, 숨 막혀, 여기 뭐 있으면. 아.
뭐 이상한 냄새 난다? 악취가 난다? 냄새가 따라오는 것 같지? 잠깐만.
어? 형한테 나요.
그지?
응.
주방에서 쬐도 이런 거 계속 나요.
어, 머리가 어지러.
그림자 비춰지는데.
형 쪽에서 남자 향수 나는데?
응.
왜 되지? 갑자기?
아.
썩은 내 나.
왜 이렇게 심해?
어, 뭐야? 왜 이렇게 따라와? 와, 씨, 뭐냐, 이거?
냄새 심한데?
원래 이렇게 냄새 안 나는데?
어우.
와, 저, 아, 냄새.
아, 초가 왜, 저 방금 꺼질 뻔한 거지.
어우, 너무 심한데, 냄새?
아.
이분 원래 이렇게까지 열릴 수 있나?
몰라, 들어와서 불을 안 켜서 모르겠다.
저분 계속 열리는 것 같은데? 느낌이.
다음 버전으로 넘어가서. 냄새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 지금.
악취와 동시에, 아, 머리 진짜 아픕니다.
형 진짜 거짓말 저기 점점 열리는데요?
이쪽 방이랑 이쪽 방이랑. 오, 많이 열렸어. 응, 진짜 많이 열렸어.
계속 뜨득뜨득 소리 나더니 계속 열렸어요.
오, 뭐야?
원래는 처음부터 닫혀 있었거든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찍었어. 여기서 한번 찍었는데 이 틈이 없었어. 이 틈이 없었는데?
그죠?
오, 이거 아까만 해도 아니랬는데?
근데 이 문을 닫아놓은 건 나란 말이야.
확 닫았다, 얘가.
나 꽉 닫았지.
그치?
뭔, 어.
처음에 우리 들어왔을 때도 꽉 닫아져 있길래 여기에 가둬놨나 보다 했는데 어느 순간 우리 돌면서 돌면서 하다가 이 촛불이 항상 이 카메라 방향 쪽에다가 계속 흘렀잖아.
응.
응.
처음에 여우형이랑 추측을 했던 게 쩝쩝쩝쩝 소리가 난다는 게 있었어.
응.
그러면은 그거와 관련된 귀신인데 우리가 막걸리를 뿌렸잖아. 내가 안까지 특히 초 있는 데까지 막걸리를 뒀다가 뺐잖아. 초 있는 데까지 막걸리를 갖고 왔다가 뿌리진 않고 여기다 그냥 두고 뺐는데 문 앞까지야 정확하게 뿌린 거는.
어. 야, 막걸리 어디 갔어?
막걸리 문 앞에 있지. 저쪽에 향이랑 같이 뒀지.
밖에 있는 거지?
밖에 있지.
어.
그렇다면 문이 열리는 건 나가고 싶어서일 수도 있지 않을까?
아, 더워.
막걸리 있는 거는?
나가고 싶어서 문이 서서히 열리고 있는 것 같다.
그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제 시작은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제 시작은 모든 광원이 꺼지면 시작됩니다.
요 안에서 썩은 내가 나는데?
응.
그쵸?
음. 저 방에서 끝났네.
아.
저 방에서 시작해서. 자, 두 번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격려. 이리 오세요.
저도 갑니다. 나도 글로 간다.
감사합니다.
어?
어?
말?
문 앞에 있으면 한 번만 더 만져봐봐요.
나 갑자기 배 엄청 고파.
우리의 말을 들어보세요.
타닥 타닥 타닥
네, 말씀하세요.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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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뭐야?
나는 기억한다.
소금 아, 소금 아닐까 이거? 소리.
준기 쪽.
없어짐.
벽장 안에 있으면 한 번 더 만져주시면 안 될까요?
아마 점점 문이 빨간색으로 번지면?
어, 냄새.
이름이 뭐예요?
이준기.
나는 당신 뒤에 있어요.
니 뒤에 있댄다, 준기야.
소름인데? 나만 그러나 담배 냄새 나지 않아?
음.
쩝쩝 소리 난. 주방 쪽 소리.
주방 쪽 소리.
냄새. 문이 덜 열렸다?
환기.
주방에서 썩은 내가 나온다?
왼쪽으로.
오씨.
왼쪽으로.
소리. 소리. 어.
응?
왜?
저만 보이는 거야?
뭐가 보이는데?
이, 이만, 이만한 아이.
지가 무당이니까 지만 보이겠지. 같았어.
친구.
이준기?
내가 네 친구야?
아, 나는 희한하게 얼굴이 자꾸 이상하게 보인다. 렌즈가 앞을 보고 있는데 카메라 액정으로 형은 보잖아. 근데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방금 준기를 비췄을 때도 뒤통수인데 앞을 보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왜 그래요?
어때 지금? 다들?
일단 뭐 그렇게까지는 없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진짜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악취나 뭐 한기 가끔 소리 들리는 거 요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준경한테서 썩은 나.
어, 그러네.
날 안 나는데? 날 안 나는데?
준기야,
응?
준경 지금 웃고 있는 거 아니지?
응.
내 왜 이동 안 해?
그 사람은 떠나지 않을 거야.
오, 어, 이준기? 좀 소름 돋는 단어인데 이거는?
오래전. 아무 이유 없이.
깜짝. 저 문 안에서 들린 것 같은데?
더 열렸어 문이.
네.
응? 진짜 더 열렸네?
배고픈.
오?
저 아까 계속 배고프다 그랬잖아요. 이상하게 배고프다고.
어제 걸기 그렸잖아 형이.
네.
아! 아! 뭐야, 왜 그래?
뭐야, 왜 그래?
뭐야?
아, 왜 갑자기 귀에서 맹맹거려가지고 놀랬습니다. 문 쪽에서.
이준기?
대답 안 하면 지금 발로 찬다. 너.
저 찍고 있나요?
괜찮아?
나한테서 썩은 냄새 나지.
형한테 썩었네, 나.
아까부터 난다 했잖아.
원피스 최신화인데 징크스 능력이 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로저가 죽은 이후 후계자로 불리며 해적왕에 가장 가까운 사나이라고 해적왕 해적왕 세 개만이.
아니, 갑자기 해적왕이 나온다고?
아니, 어디서.
이게 뭐야?
왜 켜지는데, 여기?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니, 널 찍고 있었어.
네.
어.
이거 뭐야? 나 뒷주머니 있는데? 이거?
어, 어, 아니, 저 썩네.
우리한테 오지 마.
아, 왜 자꾸 일로 와? 아, 진짜 냄새 엄청 심한데? 카메라가 신기하게 한 번씩 노이즈 끼는 것처럼 빠바방방 터지거든?
전자기기에 이상이 생기나?
중요한 거 뭔지 알아? 대장이 한 말 중에서 제일 위험한 상황은 카메라 장비에 문제 왔을 때
소리. 우는 소리.
여자 우는 소리.
아무도 이해하지 못해요.
아, 흐느끼는 소리.
나는 당신 뒤에 있어요.
아, 흐느끼는 소리.
그게 누구지?
어, 몰라, 형 지금 여기 냄새 한번 확 나면서 소름 쫙 끼쳤는.
형님 뒤 아니에요?
이거 엄청 많이 열렸는데?
미쳤다. 밖에서 계속 흐느끼는 소리 들린다.
결국은 지금 저 문이 열린다는 거는 무당으로서 묶은 걸 지들 힘으로 풀 수 있다는 거잖아.
묶어놓은 걸 지들이 푼다? 다 풀지는 못하는 것 같긴 해요.
어? 저거를 풀 줄 아는 법을 안다는 건 무당기인데?
소리.
아,
야, 창문 두드렸어. 아까 매화가 말한 위치. 지금 여기야, 여기.
형님, 여기가 썰이 있긴 합니다.
공격적인.
그 이북만신이 양밥을 하다가 간 그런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야, 말명기가 들어와 있는데, 여기? 결국 매화가 하는 거 다 쳐내는 거야, 이거 지금. 오히려 재밌게 놀고 있다?
그래서 어제 매화가 묶을 때도 장난식으로다가 헌팅에 나왔던 이유도 그거였던 것 같고.
그럼 어제 신이 되고 싶어하는 게 그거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썩은 내 또 난다. 너 지나가니까 썩은 내 엄청나. 그건 진짜야. 놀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결국 매화는 무당으로서 여기 왔지만 얘는 놀림거리가 되고 있어요. 귀신한테. 쉴드 방법을 다 아니까. 야, 그거 알아? 우리가 오히려 당하고 있는 느낌인 거?
뭔가 짜여진 판 속에 우리가 들어온 느낌이야.
아, 이게 냄새가 진짜 짜증나는 냄새가 뭐냐면 몸을 감싸는 듯이 한 번씩 나면서 싹 빠져, 냄새가.
어제 몸을 원한다 그랬잖아요. 혹시 그럼 준기 형.
너 되게 얼 빠져 있어, 준기야, 지금.
진짜 싫은데?
아니 그게 왜 나한테만 냄새나? 아, 근데 밖에 어슬렁거리는 것들이 늘죠?
엄청 많아. 지금 저기 앞에도 있고 우리 차 근처에도 맴돈다. 야, 문 앞에서 밟는? 발소리 뭐야? 야, 여기가 봉인이 된 게 아니라 못 들어오는 게 아닐 텐데 왜 그러지?
앞에 몰리기만 하고 들어오진 않아.
아, 그럴 수 있겠다. 여기 안에 말명이면 들어오겠냐고.
속상한.
못 들어오지. 아, 근데 문 앞에 있어 지금.
나오려고는 하는데 못 나오는 느낌이긴 한데. 한기가 엄청 나와요. 한기가.
열어.
네?
열어. 네가 열어.
원래 이런 거 제물이 하지 않습니까? 제물?
응.
어.
불가능해요.
그래요. 불가능해요. 알겠습니다. 풀어요?
사고였어.
어제랑 똑같은 단어.
어, 저기 열자마자 그러네. 푸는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이미 풀려 있는 것 같은데? 네가 못해서가 아니라? 뭔 말인지 이해가 되지.
말이 안 돼. 네. 이렇게 할 수가 없을 텐데.
닫아. 냄새 장난 아니다. 뭐 청국장 냄새 같은 것도 나고. 지금 이엠에프 전자기장은 뭐 없어요. 저렇게 문이 뻑뻑하게 닫히는데 열렸다는 거야.
어, 열리면서 문 또, 또, 또 열리면서
배신자.
열어주고 닫아서 배신자라고?
이게 잠깐만, 결국에는 그거 마무리 해봐.
네.
어.
문이 또 열렸네, 생각해보니까. 이거 애매하다 되게. 강령술이 된 거 같은데 그 강령술이 새로운 애를 불러온 게 아니라 예상했던 대로 여기 안에 있는 애로다가 놀아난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썩은 내 또 나네. 아, 장난 아니야 진짜. 토할 것 같아. 이게 살짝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게 어찌됐든 미드나잇 게임이라고 해서 술래잡기 같은 개념이잖아.
네.
초가 꺼지면은 굉장히 위험한 거고, 결국은 증상이 환각과 환청과 빙의현상이 온다는 건데, 이 말인즉슨 악마가 오던 이걸로 인해서 뭐를 불러들이든 간에 그 현상은 무조건 올 수가 있거든.
네.
그러면 일 트 때는 렌즈가 맛이 갔었잖아.
네.
근데 이 트 때는 렌즈가 오히려 정상적이었단 말이야. 그리고 준기가 이상하고 준기한테 썩은 내가 진동을 했고, 근데 첫 트 때 말도 안 되는 저 문이 열렸어요. 진짜 라이브를 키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저 문에 손 댄 적이 없어요. 주작이 절대 안 되고, 열어서까지 보여드린 이유가 뭐냐면 창문이 없어요. 없지.
없습니다.
어, 저희 뭐 창문같이 네모나게 돼 있던 게 시멘트를 발라놓은 거지 창문이 아니에요. 저 방은 감옥이에요. 감옥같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땀 범벅이잖아. 바람이 일도 안 불어. 근데 저 문이 열렸다는 거, 심지어 어제 저기에다 가둬놓은 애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준기 휴대폰 이상 증세가 있었고, 준기가 멍 때리는 증상, 저 같은 경우에는 애들 얼굴이 하나로 더 보이는 증상, 그러니까 뒤통수인데 거기에 얼굴이 보이는 증상, 근데 걔들 얼굴이 아닌 거. 그리고 냄새가 몸을 감싸듯이 자꾸 따라와요. 아까 저 문이 열리고 나서부터. 어, 미드나잇 게임에 대한 그 존재가 특별히 있어?
외부에 있는 악령을 불러일으켜서 그 귀신한테 살아남는 게임으로 일단 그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진짜로 이게 외부에 있는 혼을 불러오는 게 집 구조가 나무로 된 현관문이면은 외부에서 오는 게 맞잖아요.
응.
근데 저희가 여기 안에서 이 강령술을 진행하면은 저희가 바라볼 때는 여기가 안쪽이고 나무문 바깥에가 저기가 외부 아니에요?
그치.
근데 저기가 외부일 수도 있는 게 형님, 옆방이 있다 그랬잖아요.
아, 맞네.
아,
원래 저게 뚫려 있었냐, 벽이?
뚫려 있던 거 아닐까요?
막은 거 같아.
응.
어, 벽을. 그러면 결국 지금 준기 말대로 이 문이 아니라 저 나무 문이 메인이었던 거예요. 다른 문에서 들어오네. <laughs> 씨. 결국은 된 거네, 그러면?
그래서 계속 문을 열려고 했던 거고.
야, 씨, 그러네.
맞네.
저쪽이 문이어서 왔는데 묶어서 문을 막아놨잖아.
음.
그러니까 못 나와가지고 저기서 계속 그랬던 거.
음.
연결이 되네.
근데 그게 하필 말명이고.
네.
와, 미쳤는데?
아,
하긴, 씨, 약한 애가 이럴 리는 없지. 문을 저 정도 열 정도면은 심지어 애가
가능하다.
가, 가능하다고?
가능하다?
음?
아니, 이게 타이밍이.
야, 씨.
문 여는 게 가능하다고?
아, 이제 이해가 됐어. 퍼즐이 맞춰져. 너 말대로 정리를 하면 이쪽 문에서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원래 나무문이어야 된다 그랬어요. 근데 나무문이 여기야. 근데 입구가 이제 저기가 아니고 여기로 입구가 돼서 하필 불러들여온 게 말명인 거야. 내용이 다 맞네, 퍼즐이. 어, 일단은 오늘 진행을 했는데 저도 이게 될 거라는 생각은 못했어요. 그냥 진행돼서 어 뭐 와서 왔어요가 아닌 반전에 반전에 반전으로 끝나니까 이게 더 소름이었던 것 같아요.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일단 저기는 한 번 더 묶어놓고 저도 중간에 저는 이상한 증상이 그게 있었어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저는 일부러 애들을 찍고 저는 카메라맨이었기 때문에 진짜 개빡셌거든요. 근데 렌즈는 분명히 뒤통수가 보이고 얘가 자꾸 방 안을 보는 view가 많았거든요. 근데 난 카메라 액정 모니터 view로 본단 말이야. 근데 얘는 분명 안쪽을 보고 있는데 그 뒤통수에 얼굴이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몇 번 줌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러고 나서 준기를 비췄는데 준기 옆모습이고 여기 이거를 스카프를 하고 있는데 옆모습인데 여기 얼굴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몇 번 있었어. 난 첫 회에. 근데 두 번째 try 때는 아무것도 없었고 냄새만 너무 심했고, 근데 이게 반전에 반전으로 불러 들여와서 이렇게 진행이 됐다는 게 좀 신기하고, 그리고 이거는 좀 증폭 효과도 있었던 것 같긴 해요.
음.
뭐 무당인 매화도 있고 저도 있고 뭐 잘 타는 애도 있고 저기 뭐 터가 프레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런 증상이 좀 다 되지는 않을 건데 오히려 됐던 것 같고, 이게 뭐 수만 번 했을 때 한 번 되는 그런 수준이라고 하잖아요, 강령술이.
음.
근데 운이 좋게 됐던 것 같은데 절대로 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거를 오늘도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이 정도로 진짜 약간 그 느낌이에요. 뭔가 불렀으니까 니네는 우리가 해야지, 어, 불렀으니까 너네는 우리 거야, 이런 느낌이라서 좀 소름이 많이 끼쳤고, 사화 개레전드 찍고 갑니다.
음.
예.
음.
이렇게 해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나중에 오화를 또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는 묶어놓고 나중에 헌팅해서 끝내러 오겠습니다.
어, 삼천.
네.
마무리하자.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